여러분 안녕하세요. DriverXcar 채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새롭게 공개한 차세대 전투기, 바로 2026 KF-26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국 항공산업의 미래를 대표할 이 전투기는 기술력, 성능, 그리고 전략적 가치를 동시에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KF-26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F-26의 개발 배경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KF-21 보라매 전투기를 통해 이미 세계 시장에서 기술적 신뢰를 어느 정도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KF-26은 단순히 KF-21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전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공군은 미래의 공중전 환경이 단순한 기동성과 무장 능력만으로는 승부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스텔스, 네트워크 중심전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종합적인 플랫폼을 개발하기로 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KF-26입니다. 외형적으로 KF-26은 날렵한 스텔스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기체 전체가 각진 형태와 매끄러운 곡선을 절묘하게 결합시킨 구조를 가지고 있죠. 공기 흡입구와 엔진 배기구는 레이더 탐지를 피하도록 설계되었고, 무장은 대부분 내부 무장창에 탑재됩니다. 덕분에 KF-26은 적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는 유령 전투기로 불릴 만큼 뛰어난 은밀성을 자랑합니다. 엔진 부분에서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량한 차세대 터보팬 엔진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최대 추력뿐 아니라 초음속 순항 능력까지 가능하게 해주는데, 이는 곧 애프터버너를 사용하지 않고도 마하 1 이상의 속도로 장시간 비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덕분에 KF-26은 전투 시 더 빠른 기동과 더 긴 작전 반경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을 살펴보면 KF-26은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장거리 순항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까지 모두 탑재할 수 있죠. 특히 한국형 장거리 미사일 시스템과 드론 통제 능력이 특징적입니다. KF-26은 단독 전투기도 강력하지만 주변의 무인기들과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유인 무인 복합 전력으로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는 단순히 전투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전장의 지휘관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인공지능 시스템은 KF-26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기체 내부의 AI는 항공기 상태 점검, 무장관리, 전술 추천까지 실시간으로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전투 상황에서 적 전투기 다수가 나타나면 AI가 자동으로 최적의 교전 방안을 제시하고 일부 무기는 AI가 직접 발사 명령을 내리기도 합니다. 이는 조종사의 부담을 줄여주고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KF-26이 가진 다국적 협력 가능성입니다. KF-21 개발 당시 한국은 인도네시아 등 여러 나라와 협력했지만 KF-26은 그보다 더 확대된 국제협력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부 유럽 국가들과도 기술 공유 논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아시아 지역의 우방국들에게도 KF-26의 수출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방위 산업이 단순한 국내 전력 확보 수준을 넘어 세계적인 무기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조종석은 어떨까요? KF-26의 조종석은 미래지향적인 콕핏 디자인으로 대부분의 계기판이 디지털 터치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증강현실 기반의 helmet mounted display를 통해 조종사는 기체 외부 상황, 적 항적, 무장 상태 등을 실시간으로 눈앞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SF 영화 속 전투기를 실제로 구현해낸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작전 운용면에서 KF-26은 단순히 공중 우세 확보에 머물지 않고 전자전, 정찰, 지휘 통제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자전 능력이 크게 향상되어 적의 레이더와 통신망을 교란하거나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래 전장 환경에서 전투기를 단순한 공중무기가 아닌 전장 플랫폼으로 변모시키는 핵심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공군의 전략적 활용 방안을 짚어보겠습니다. 한국은 KF-26을 통해 동북아시아에서 공중전력의 균형을 새롭게 정의하려 합니다. 주변국들의 5세대 전투기 개발 경쟁 속에서 KF-26은 단순히 방어용 무기가 아니라 억제력과 외교적 협상력까지 제공하는 전략 자산이 됩니다. 실제로 KF-26이 실전 배치되면 한국은 독자적인 전투기 기술을 통해 더 이상 외국산 전투기에 의존하지 않고 자국의 안보를 스스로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KF-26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안보 철학이 집약된 상징적 존재입니다. 스텔스, 초음속 순항, 인공지능, 드론 통제, 전자전 능력까지 그 어떤 요소도 빠지지 않은 미래형 전투기라 할 수 있죠. 앞으로 KF-26이 실제 공군에 도입되고 국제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불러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DriverXcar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자동차와 항공, 그리고 군사 기술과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DriverXcar 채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새롭게 공개한 차세대 전투기, 바로 2026 킬로패럿-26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국 항공산업의 미래를 대표할 이 전투기는 기술력, 성능, 그리고 전략적 가치를 동시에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KF-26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